외국산 맥주에 밀려 점유율 추락이 이어지고 있는 하이트진로가 맥주 신제품 테라를 출시하며 반전을 꾀하고 나섰습니다. 하이트진로는 테라가 지난 이천십삼 년 이후 육 년 만에 선보인 맥주 신제품으로 연구 개발에 공을 들였다고 강조했습니다. 테라는 호주 청정 지역의 맥아만을 사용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공기와 토양의 질이 좋은 호주의 골든트라이앵글 지역 맥아만을 사용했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자연 발생하는 탄산만을 담는 일명 리얼 탄산 공법으로 청량감을 높이고 탄산이 오래 유지되도록 했다는 설명입니다. 독특한 디자인도 적용해 젊은 층의 트렌드를 반영했습니다. 기존 갈색병 맥주를 탈피, 녹색병에 맥주를 담았고 병 어깨 부분에 회오리 패턴을 새겨 청량한 이미지를 강조했습니다. 테라는 라틴어로 흙, 대지, 지구를 뜻하는데요. 미세먼지로 인해 어느 때보다 청정함과 친환경에 대한 니즈가 높아지고 있어 이러한 수요를 공략하겠다는 의지로 풀이됩니다. 네, 테라는 오는 이십일 일부터 대형마트 편의점과 음식점, 유흥업소 등에서 함께 출시됩니다. 알코올 도수는 사 점 육 퍼센트이며 가격은 하이트 맥주와 똑같습니다.